네, 안녕하세요. 현민입니다. 네, 오늘은
안녕하세요, 게임왕입니다.
간지럼 찾기 저주 할 겁니다. 네, 수비팀이랑 공격팀 정합시다. 가위가위보, 가위보, 가위보. 이겼다. 나는 공격팀.
일단 나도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지?
벌려, 벌려.
자, 멀리, 이렇게 하세요.
빨리!
나 근데 간지러.
준비!
한국이라고 해야 돼.
준비, 시작!
한국! <laughs> 0.1초 되었습니다.
자, 제가 세워볼게요. 준비, 시작.
빨리 빨리 벌려야지, 빨리 벌려야지.
아야, 뭐, 그 정도. <laughs> 몇 초 됐어?
20초.
<laughs>
20초였어요.
너 왜 이렇게 간지러운 잘 못하냐?
자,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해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
<laughs>
이번에는 선수를 먼저 일단 교체할게요. 고현성이 먼저 공격하고, 그 다음에 전현민이 그 다음 수비예요. 준비! 되세요. 다 올라가세요, 빨리. 준비 시작이라고 할 때 시작합니다. 준비. 팔 벌려. 이제는 팔 내리는 사람은 한목인다. 야, 이렇게, 그냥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
아, 선생님 너무 사기야.
그럼 이렇게, 이렇게. 그냥 팔 벌려. 준비하시고. 자! 끝났어! 끝났어!
그래.
지금 2초! 자, 고현성.
네, 하얀.
팔 벌리세요. 시작!
뭐야? 아웃.
준비.
바로 아웃.
다시 시작. 1, 1초!
내가 이겼어.
<laughs> 전현민. 근데 벌칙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
맞아요, 엉덩이는.
안 돼.
자, 엉덩이를 일어서게 하시죠.
아, 진짜, 진짜 재밌. 네.
이제 팔씨름으로 결정을 하는 겁니다. 팔씨름에서 지는 사람은?
아, 나 진짜 팔씨름 못한다고.
그러면 씨름합시다. 씨름에서 진 사람은 엉덩이 이름 쓰기. 자, 심지어 만약에 전현민이 결렸다, 졌다 그러면은 전현민이 이름 쓰기 하고 그 다음에 고현성 거까지 이름 쓰기 합니다.
나도 해야지.
준비!
나도 써야지.
자, 아직 아니에요. 아직 시작 안 했어요.
못 잡아, 못 잡아.
자, 내려가세요. 내려가세요. 무릎 꿇으세요. 자, 레디. 일어나시고. 파이트! 시작! <laughs>
봐봐! 여기 너무 좁아.
어머, 야, 씨.
먼저 등이 닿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. 시작! 어머, 보입니다. 등대가 보여.
아우, 아우, 얘도, 얘도,
<laughs>
아야, 너가 먼저 떨어졌어.
얘도, 얘도, 얘도.
네가 먼저 떨어졌어.
아니, 니도.
제가 잘 못 봤으니까 다시 한번 해주세요. 이번에 팔씨름, 이번에 팔씨름, 팔씨름.
싫어. 아야, 나 팔씨름 못해.
그러면 이거 어때? 손가락, 이거.
엄지.
손가락씩 엄지손가락. 자, 엄지손가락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엄지손가락 내시고요.
네.
자, 꽉 잡아, 이렇게 꽉 잡아.
자, 제가 지금 준비.
잠깐만, 꽉 잡아. 시작.
시작!
1, 2, 아니, 아직 살아났어.
2, 3.
1, 2,
세상.
아, 잠깐만, 꽉 잡아. 꽉!
다시 시작!
아니, 풀지 말고 이렇게 꽉 잡아.
네가 풀지 말라고.
시작.
아니, 네 하지도.
1, 2, 3.
아야, 0.1초, 0.1.
아니, 1, 2, 3. 아야, 0.1, 3이야, 3.
아니야, 0.1초. 왜?
아니, 꽉 잡아, 이렇게 돌려.
그럼 이거 내가 갑바보.
아, 그래.
아니, 그건 이제 너가 원한 거 했으니까.
아, 가빠 보여야지, 일단.
아니, 원한 거 했으니까.
3, 3, 4번, 3, 4번, 이번엔 3, 4번.
그건 원한 거 했으니까.
갑바보 3, 4판. 오, 자, 준비하시고, 시작! 1.
뭐야, 너, 뭐야.
나 힘 안 주고 있어.
전현민 씨 얼굴 때문에 안 보여요.
야, 나 힘 안 주고 있어.
여, 나 또.
니도 놔둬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야, 그럼 다시 정리하는 게 다시. 자, 준비. 힘 빼시고, 힘 빼시고, 힘 빼세요.
잠깐만. 아, 힘 빼, 힘 빼. 아, 힘 빼.
왜?
시작! 이들을 보여줘가 웃기다.
<laughs> 아직 안 났어.
얼굴도 이상해.
손등나면 아웃 아니, 아웃이지.
왜 떼, 왜 떼, 왜 떼, 왜 떼. 손 떼지 마.
아웃이지, 여기 솔직히.
안 됐잖아.
아니지.
안 닿았어요, 안 닿았어요.
아, 여기 이불 와.
아, 그래요, 그래요.
이불 아니, 아, 그 이불로 올라오세요.
그래. 네.
준비, 시작!
아! <laughs> 1초 만에.
자, 이제 엉덩이 이름 쓰기 타임이었습니다.
제대해야지.
여러분, 엉덩이 이름 쓰기. 자, 두 명 다 해야 돼.
제대해야지.
한 명이 하면 좀 그럴까. 자, 고효승 씨.
남자.
전현민이랑 같이 하기 원하십니까?
그렇지.
그러면 같이 하고 싶으면 전현민을 일으키고 뒤를 돌리세요.
근데 엉덩이를 보여주는 건 좀 비인간적이니까 이렇게 하고 하겠습니다.
시작. 자, 전현민 안 왔어요?
3, 2, 1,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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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,
싱싱.
<laughs>
삐용, 삐용,
야.
여러분, 이 표정을 보세요.
싱, 싱, 싱.
이, 어. 자, 이제.
했어.
<laughs> 자, 엉덩이 이름 쓰기 되게 웃겨요. <laughs>
이상으로 현민의 생활을 끝.
마치겠습니다. 바이.
바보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.
맞아요. 아니면 입에 삼켜집니다.
꺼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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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매.